여러분은 혹시 알고 계셨나요? 단 5일 동안 먹는 음식만으로도 뇌의 기능이 완전히 달라질 수 있다는 사실을요. 대부분의 사람들은 잘 모르지만 우리가 매일 아침, 점심, 저녁에 선택하는 음식은 뇌의 혈관에 생명을 불어넣거나 아니면 조용히 그것을 막아버리고 있습니다. 시작하기 전에 한 가지 물어볼게요. 여러분은 지금 어느 도시에서 이 영상을 보고 계신가요? 서울인가요? 부산인가요? 대구인가요? 아니면 광주일까요? 각 지역마다 고유한 음식 문화가 있죠. 그래서 저는 시청자분들이 어느 도시에서 보고 계신지 듣는 걸 참 좋아합니다. 왜냐하면 그 지역의 전통적인 식습관 속에 이미 건강의 비밀이 숨어 있는 경우가 많기 때문입니다. 만약 여러분이 기억력, 집중력, 그리고 기분 같은 뇌 건강을 오래도록 지키고 싶으시다면 지금 잠깐 시간을 내서 이 영상을 좋아요, 구독, 그리고 가족이나 친구에게 공유해주세요. 이 작은 행동 하나가 누군가에게 뇌졸중을 예방하거나 기억력을 되찾는 계기가 될 수도 있습니다. 저는 매일 진료실에서 이런 말을 자주 듣습니다. 선생님, 요즘 머리가 자꾸 멍해요. 예전처럼 집중이 안 됩니다. 아버지가 치매가 있으셨는데 저도 그럴까봐 두려워요. 하지만 자세히 살펴보면 그 원인은 단순히 나이 때문만이 아닙니다. 식습관의 변화 때문입니다. 요즘의 한국 식단은 조용히 변했습니다. 예전보다 설탕이 많고 흰 밀가루 음식이 늘었으며 튀긴 음식이 많아졌죠. 반면 우리 조부모 세대가 즐겼던 자연스럽고 다채로운 식단은 점점 사라지고 있습니다. 이제 잠시 상상해 보세요. 우리의 뇌는 단순한 신경 덩어리가 아니라 매 순간 산소와 영양분이 필요하다는 살아있는 기관입니다. 혈관은 그 영양분을 운반하는 작은 도로와도 같습니다. 그런데 이 도로가 막히거나 딱딱해지거나 염증이 생기면 뇌는 고통을 받습니다. 처음에는 티가 잘 안 납니다. 조금 깜빡한다거나 피곤함이 느껴질 뿐입니다. 하지만 이런 작은 신호가 쌓이면 기억력 저하, 사고력 저하, 그리고 뇌졸중 위험 증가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
그런데 희망적인 소식이 있습니다. 우리의 뇌혈관은 회복할 수 있습니다. 다시 살아날 수 있다는 뜻입니다. 저는 실제로 많은 환자분들에게서 그 변화를 보았습니다. 비결은 비싼 약도 복잡한 치료도 아닙니다. 바로 몸이 진짜로 필요로 하는 음식을 주는 것입니다. 제가 환자분들께 자주 설명드리는 흥미로운 사실이 있습니다. 단 5일간 올바른 음식을 먹는 것만으로도 피의 성질이 변하기 시작합니다. 혈액의 점성이 낮아지고 염증이 줄며 순환이 개선됩니다. 그 말은 곧 산소와 영양분이 뇌로 더 잘 전달된다는 뜻입니다. 바로 그때부터 몸 안쪽에서부터 깨어나는 느낌을 받게 됩니다. 인천에 사는 61세 남성 환자분이 있었습니다. 그분은 늘 어지럽고 머리가 뿌연 느낌이 든다고 하셨습니다. 하루 종일 머릿속에 안개가 낀 것 같다고요. 식습관을 물어보니 점심엔 컵라면, 저녁엔 흰쌀밥과 짠 반찬, 아침은 아예 거르신다고 했습니다. 그래서 제가 말했습니다. 그럼 5일만 실험해 봅시다. 식사 방식을 조금만 바꿔보세요. 제가 드린 처방은 아주 간단했습니다. 극단적이지도 비싸지도 않았습니다. 아침엔 따뜻한 물 한 컵, 호두 몇 알, 바나나 한 개. 점심엔 현미밥, 채소와 두부, 작은 생선 한 조각. 저녁엔 짠 찌개 대신 야채죽 한 그릇, 그리고 시금치 한 줌. 4일째 되는 날, 그분이 웃으며 다시 찾아오셨습니다. 선생님, 머리가 가벼워진 것 같아요. 혈압도 약간 내려가 있었고, 잠도 훨씬 잘 주무신다고 했습니다. 이것이 바로 혈관이 풀리기 시작할 때의 신호입니다. 뇌가 다시 숨을 쉴 수 있게 된 것이죠. 대부분의 사람들은 잘 모르지만 우리의 뇌는 몸 전체 산소의 약 20%를 사용합니다. 가만히 있을 때도 그렇습니다. 그래서 혈액순환이 좋아지면 기억력, 집중력, 심지어 감정의 균형까지 함께 좋아집니다. 즉, 여러분이 먹는 음식은 단순히 체중이나 콜레스테롤 문제가 아니라 마음의 맑음과 삶의 생동감을 결정하는 요소입니다.
다음 영상에서는 뇌혈관을 회복시키는 음식들, 그리고 반대로 피해야 할 음식들에 대해 구체적으로 이야기하겠습니다. 여러분이 상상하는 것보다 훨씬 작은 식습관 변화가 삶 전체를 바꿔 놓을 수 있습니다. 여러분, 대부분 잘 모르시는 사실이 있습니다. 우리 뇌의 혈관은 몸에서 가장 섬세하고 민감한 혈관 중 하나라는 점입니다. 팔이나 다리의 혈관과 달리 뇌혈관은 아주 미세한 혈류까지 조절해야 합니다. 작은 혈전이나 염증 하나만 생겨도 뇌로 가는 산소 공급이 방해받습니다. 바로 이 때문에 우리가 먹는 음식이 뇌를 날카롭게 유지할지 아니면 서서히 기능이 떨어지게 할지를 결정하는 것입니다. 먼저 뇌혈관을 조용히 손상시키는 음식부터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가장 큰 원인은 바로 정제된 설탕입니다. 단순히 사탕 속 설탕만이 아니라 가공 소스, 빵, 음료 속 숨겨진 설탕까지 포함됩니다. 설탕을 너무 많이 섭취하면 혈액이 끈적해지고 혈관벽이 자극을 받습니다. 결과적으로 염증이 생기는데 이는 혈관 안에 녹이 생기는 것과 비슷한 과정입니다. 시간이 지나면 혈관이 딱딱해지고 뇌로 가는 산소 공급이 차단됩니다. 그래서 설탕과 가공식품을 많이 먹는 사람들은 피곤함, 불안, 건망증을 자주 느끼게 됩니다. 또 다른 숨은 위험은 트랜스지방입니다. 튀긴 음식, 패스트리, 포장 스낵 속 트랜스지방은 좋은 콜레스테롤, HDL을 낮추고 나쁜 콜레스테롤, LDL을 높입니다. 그 결과 혈관이 막히게 되죠. 뇌혈관에 이런 변화가 생겨도 심장처럼 통증이 느껴지지 않을 수 있습니다. 하지만 영향은 더 위험합니다. 사고력이 느려지고 집중력이 떨어지며 결국 기억력 저하까지 이어질 수 있습니다. 실제로 전주에 사는 58세 여성 환자분이 있었습니다. 그분은 매일 해야 할 일을 기억하지 못한다고 하셨습니다. 선생님, 아마 나이 때문인가 봐요, 라고 하셨죠. 하지만 식습관을 살펴보니 중요한 점이 있었습니다. 그분은 하루 3번 프리마가 들어간 인스턴트 커피를 마셨고 저녁에는 튀김빵을 간식으로 드셨습니다. 혈액검사 결과 중성지방이 높고 초기 인슐린 저항이 나타났습니다. 저는 간단한 조언을 드렸습니다. 간식을 한 줌의 견과류로 바꾸고 커피는 녹차로 대체하게 한 것이죠. 3주 만에 두통이 줄고 직장에서 집중력도 개선되었다고 하셨습니다.
그럼 뇌혈관을 다시 살리는 음식은 무엇일까요? 자연은 이미 강력한 회복 도구를 제공합니다. 우리가 그것을 꾸준히 사용할 뿐입니다. 첫 번째는 오메가-3가 풍부한 음식입니다. 고등어, 연어, 들깨 같은 음식이 이에 해당합니다. 오메가-3 지방산은 혈관의 자연 윤활제와 같아서 염증을 줄이고 혈류를 원활하게 합니다. 오메가-3가 풍부한 생선을 주 2회 섭취하는 것만으로도 뇌로 가는 산소 공급이 크게 개선됩니다. 다음은 항산화제가 풍부한 채소입니다. 색깔을 생각해보세요. 초록 시금치, 빨강 피망, 보라 양배추, 주황 당근. 각 색깔에는 혈관을 손상으로부터 보호하는 영양소가 들어 있습니다. 이 항산화제는 혈관벽을 해치고 노화를 촉진하는 별표 별표 유해산소, 활성산소, 별표 별표를 중화시킵니다. 그리고 통곡물도 중요합니다. 현미, 보리, 귀리 같은 곡물이 이에 해당합니다. 통곡물은 혈당을 안정시키고 에너지를 일정하게 유지합니다. 흰쌀이나 흰빵과 달리 혈당 급등을 막아 혈관 손상을 예방합니다. 혈당이 안정되면 뇌는 일정하고 신뢰할 수 있는 연료를 공급받게 됩니다. 그리고 한국인이 사랑하는 음식, 김치도 있습니다. 하지만 적당히 드셔야 합니다. 김치, 된장, 요거트 같은 발효 음식은 장 건강을 개선합니다. 장 건강이 좋아지면 뇌를 포함한 전신 염증을 낮출 수 있습니다. 다만, 나트륨이 너무 많으면 혈압이 올라 혈관에 부담이 됩니다. 김치를 가볍게 헹구어 먹거나 저염 제품을 선택해 보세요. 여기서 이런 질문이 떠오를 수 있습니다. 선생님, 정말 단 5일 만에 차이를 느낄 수 있을까요? 네, 가능합니다. 항염 음식 위주로 바꾸고 가공식품을 줄이면 혈액이 묽어지고 순환이 개선되며 뇌의 산소가 더 잘 공급됩니다. 환자분들도 단 며칠 만에 더 깨어있고 기분이 좋아지고 사고가 또렷해진 느낌을 받았다고 말씀하십니다. 뇌를 하나의 정원으로 생각해보세요. 깨끗한 영양분으로 물을 주고 독소를 제거하면 기억력, 집중력, 창의력의 꽃들이 다시 피어납니다. 수년이 걸리는 것이 아닙니다. 꾸준함과 관심이 핵심입니다. 다음 영상에서는 집에서 따라할 수 있는 5일 식단 계획을 단계별로 소개해드리겠습니다. 간단하고 비용 부담 없으며 전통 한국 재료를 활용해 뇌혈관을 자연스럽게 회복시킬 수 있는 방법입니다.
자, 이제 실천 가능한 방법, 바로 5일간 뇌혈관 회복 계획으로 넘어가겠습니다. 이 계획은 단순하고 자연스러우며 대부분의 한국 가정에서 쉽게 구할 수 있는 재료를 활용합니다. 비싼 보충제나 복잡한 레시피는 필요 없습니다. 작은 변화들을 꾸준히 반복하는 것만으로 혈관을 부드럽게 회복시키고 뇌 혈류를 개선할 수 있습니다. 시작 전 한 가지 기억하세요. 천천히 먹고 꼭 씹어 먹기입니다. 많은 사람들이 서둘러 음식을 삼키는데 이렇게 하면 소화기관에 부담을 주고 영양 흡수가 제한됩니다. 천천히 먹으면 뇌가 포만감을 인지하고 혈당이 안정되며 혈액순환도 자연스럽게 좋아집니다. 1일차 디톡스와 수분 보충. 아침에는 따뜻한 물 한 컵과 레몬 몇 방울을 섭취하세요. 소화기관을 깨우고 전날 쌓인 나트륨을 배출하는 데 도움을 줍니다. 아침 식사는 귀리죽에 호두와 바나나 몇 조각을 올려 드세요. 귀리는 식이섬유가 풍부해 혈관을 청소하는 데 도움을 주고 호두는 오메가-3를 공급합니다. 점심에는 보리밥, 찐 채소, 고등어 구이를 드세요. 식이섬유, 항산화제, 건강한 지방이 만나 첫날부터 염증을 줄이기 시작합니다. 저녁에는 커피 대신 따뜻한 녹차나 보리차 한 잔을 마셔보세요. 녹차에는 카테킨이 풍부해 혈관벽을 보호합니다. 2일차 혈관벽 강화. 오늘은 접시에 색을 더해보세요. 시금치, 당근, 빨강 피망과 함께 현미나 조밥을 드세요. 이 채소들에 들어있는 비타민, 특히 C와 E는 손상된 혈관 내벽을 회복하는 데 도움을 줍니다. 단백질 공급을 위해 두부나 삶은 달걀도 포함하세요. 단백질은 혈관 탄력 유지에 필수입니다. 잠들기 전에는 다크 초콜릿 한 조각 코코아 70% 이상 애을 드세요. 혈류를 개선하고 숙면에도 도움을 줍니다. 3일차 순환 촉진. 아침에는 혼합 견과류 한 줌과 작은 사과를 드세요. 식이섬유와 좋은 지방의 조합이 혈액을 부드럽게 유지합니다. 점심에는 된장국과 해조류를 드세요. 해조류는 요오드와 마그네슘이 풍부하여 건강한 혈관 기능에 중요합니다. 저녁에는 식사 후 짧은 산책을 해보세요. 움직임은 혈관을 열고 뇌로 산소를 보다 효율적으로 전달합니다.
4일차 정화와 재건. 아침에는 따뜻한 물 한 컵과 아마씨 가루 한 스푼을 섞어 드세요. 오메가-3가 풍부하고 디톡스에도 도움을 줍니다. 점심에는 현미 비빔밥, 혼합채소, 참기름 약간, 오늘은 고추장은 제외하세요. 참깨의 자연 오일이 혈관을 탄력 있게 유지해줍니다. 저녁에는 버섯과 두부가 들어간 가벼운 국을 드세요. 버섯은 자연 항염 성분이 있으며 뇌로 가는 산소 공급을 돕습니다. 5일차 보호와 균형. 마지막 날은 균형 유지에 집중합니다. 아침, 고구마와 미소국 한 컵. 점심, 찜 생선이나 구운 닭고기와 채소. 저녁, 가벼운 보리죽과 사과 또는 배 몇 조각. 이 5일 동안 물도 충분히 마셔야 합니다. 한 번에 많이 마시지 말고 규칙적으로 하루 1.5에서 2리터 정도가 적당합니다. 적절한 수분 섭취는 혈액이 끈적이지 않게 하고 혈관 기능을 원활하게 유지시킵니다. 이 계획을 따르면 대부분 환자분들이 더 상쾌하고 집중력이 높아지고 아침 피로가 줄어드는 경험을 합니다. 피부톤이 좋아지고 두통이 사라지며 머리가 가벼워진 느낌을 받는다고 합니다. 이것이 바로 산소가 뇌에 자유롭게 흐를 때 나타나는 변화입니다. 만약 이 습관을 2, 3주 더 이어간다면 놀랄 만한 변화가 생깁니다. 혈액검사 결과에도 개선이 나타나죠. 중성지방 감소, 콜레스테롤 균형 개선, 혈압 정상화 등입니다. 마지막으로 이러한 결과를 지속적으로 유지하는 방법을 알려드릴 것입니다. 일상 속 습관을 통해 뇌혈관을 젊고 활발하게 유지할 수 있습니다. 50대 이상이더라도 결코 늦지 않았습니다. 여러분의 뇌는 스스로 회복할 힘이 있습니다. 단지 필요한 것을 제공해주기만 하면 됩니다. 이제 5일간 뇌혈관 회복 효과를 지속하는 방법에 대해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단기적인 변화도 중요하지만 장기적인 습관이야말로 뇌, 기억력, 사고력을 지키는 핵심입니다. 첫째, 식사를 다채롭게 하세요. 매번 식사할 때 다양한 채소와 과일을 포함합니다. 초록, 빨강, 보라, 주황색 식품에는 항산화 물질이 풍부해 혈관을 손상시키는 활성산소로부터 보호해줍니다. 이것들을 마치 혈액 속 작은 수리팀이라고 생각하세요. 작은 균열을 메우고 혈관벽을 유연하게 유지합니다. 둘째, 단백질과 건강한 지방의 균형을 지키세요. 고등어나 연어 같은 기름진 생선, 호두, 아마씨 기름은 단순한 유행이 아니라 뇌로 가는 혈류를 실제로 개선합니다.
두부, 달걀, 살코기 같은 단백질은 혈관 탄력을 유지하고 근육을 지켜 간접적으로 혈액순환에 도움을 줍니다. 셋째, 매일 몸을 움직이세요. 가벼운 운동만으로도 충분합니다. 20분 산책, 스트레칭, 가벼운 스쿼트 등. 운동은 혈액순환을 촉진하고 혈압을 낮추며 뇌가 깨어 있도록 신호를 보냅니다. 오랜 시간 앉아있는 습관은 혈관을 빠르게 약화시키므로 짧게라도 자주 일어나 움직이세요. 넷째, 숨은 독소를 줄이세요. 과도한 설탕, 튀긴 음식, 가공 간식을 피하세요. 소금은 적당히 괜찮지만 너무 많으면 혈관에 부담을 주고 혈압을 올립니다. 늦은 밤 식사와 술도 줄이세요. 수면과 호르몬 리듬을 방해하여 혈관 회복과 뇌 기능에 영향을 줍니다. 다섯째, 수면과 스트레스 관리를 우선시하세요. 뇌는 잠자는 동안 회복합니다. 깊은 수면은 혈관과 뉴런의 노폐물을 청소합니다. 반대로 스트레스는 혈관을 수축시키고 산소 흐름을 감소시킵니다. 간단한 방법에 깊은 호흡, 조용한 성찰, 아침 5분 감사 표현만으로도 큰 차이를 만들 수 있습니다. 제가 환자 한 분 이야기를 해드릴게요. 부산에 사는 64세 남성 환자가 기억력 저하와 지속적인 피로를 호소하며 찾아왔습니다. 그분은 5일간 뇌혈관 회복 계획을 실천하고 일상 습관도 조금 바꿨습니다. 아침 수분 섭취, 다채로운 식사, 가벼운 운동, 저녁 성찰. 일주일 만에 정신이 또렷해지고 에너지가 생겼다고 했습니다. 3달 후 혈액검사 결과도 개선되어 스스로 건강을 통제할 수 있다는 자신감을 얻었습니다. 이 핵심 포인트를 기억하세요. 뇌는 어떤 나이에서도 회복할 수 있습니다. 50대, 60대 이상이어도 혈관 탄력은 되살아나고 염증은 줄며 산소 공급도 자유로워집니다. 단지 필요한 것은 올바른 영양, 움직임, 그리고 평온함입니다. 그럼 내일부터 이렇게 해보세요. 따뜻한 물 한 컵, 다채로운 영양 아침, 가벼운 몸 움직임, 잠시 감사 표현. 단순하지만 이러한 작은 반복이 당신의 가장 소중한 장기의 뇌를 보호합니다. 마지막으로 질문 하나 드립니다. 오늘 어느 도시에서 시청하고 계신가요? 서울, 대구, 부산, 아니면 인천? 댓글로 남겨주세요. 여러분의 건강 이야기를 듣는 것이 저에게 큰 기쁨입니다. 건강은 우리가 어디에 있든 모두를 연결해 줍니다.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었다면 실용적인 팁이든 작은 희망이든 좋아요, 구독, 그리고 주변에 필요할 사람과 공유해 주세요.
작은 변화 하나가 누군가의 삶을 완전히 바꿀 수도 있습니다. 기억하세요. 지속적인 뇌 건강의 비밀은 완벽함이 아니라 꾸준함입니다. 매일 작은 한 걸음에 한 끼, 한 번의 움직임, 한 가지 마음 챙김에 이 뇌혈관을 완전히 회복시키고 삶을 개선할 수 있습니다. 자신을 돌보고 습관에 부드럽게 접근하세요. 여러분의 뇌는 다시 살아날 수 있는 힘이 있습니다.